전 여지껏 이석께서 황손인지 알았더니 이구라는 분이 돌아가셨다며 나오더군요. 이구와 이석, 누가 더 중요한 황손인가요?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고종 황제는 모두 구남 사녀를 두었지만 성장해서 혼인까지 한 아들은 명성황후 민씨와의 사이에서 낳은 이남 순종척, 귀인 장씨와의 사이에서 낳은 육남 의친왕 강, 순원황귀비 엄씨와의 사이에서 낳은 칠남 영친왕 은 세 명뿐입니다. 때문에 영친왕은 형 순종이 즉위한 천구백칠 년 황태자가 됐습니다. 이복형 의친왕을 제치고 황태자가 된 것은 그의 모친 순원왕귀비 명성황후 사후 비중에서 최고 서열이었기 때문입니다. 천구백이십육 년 순종이 승하한 뒤 영친왕은 이왕이라고 불리웠죠. 이렇게 해서 이왕가의 적통은 고종, 순종, 영친왕으로 이어지게 됩니다. 그 후 영친왕은 일본 왕실의 이방자 여사와 결혼하여 두 명의 아들을 낳아서 황실의 가문을 잇게 되는데, 첫째 아들 진은 생후 팔 개월 만에 죽으면서 둘째 아들인 후가 황세손이 됐습니다. 그러므로 순종의 뒤를 이어 왕이 된 영친왕, 그의 아들인 이구씨가 적통을 이어받은 황세손이며, 이복형 의친왕의 십삼 남 구녀 중에서 십일 남인 이석씨는 황실의 후손임은 맞지만 적통은 아닙니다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